안녕 탄수들. 말도 살찌는 계절, 천고마비의 계절이 왔어. 오늘 우리 탄수들한테 소개해줄 룩북은 바로 복부비만의 룩북이야. <laughs> 내가 예전에 촬영을 했을 때 배 노출신이 있었거든? 근데 아무래도 내가 대역을 안 쓰다 보니 <laughs> 조금의 논란이 있었어. 그래서 오늘 우리 탄수들한테 알려줄 다섯 가지 룩북 지금 바로 소개할게. <laughs> 짜잔! 첫 번째 착장은 이 귀여운 원피스야. 일단 원피스는 서 있을 때 뱃살을 가리기 아주 최적화되어 있어. 근데 이제는 가을이니까 이런 원피스에 어 뭐가 좋을까? <laughs> 이게 좋겠다. 이런 귀여운 느낌의 갈색 무드 이렇게 탁 차락 걸쳐주면 굉장히 귀여우면서도 뱃살이 커버가 잘 돼. 어 만약에 내 배가 조금 더 나왔다 싶으면 살짝 감싸줘도 돼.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. 바로 앉았을 때야. 술자리에 가거나 아니면 카페에 갔을 때 뱃살이 튀어나온 경우가 있거든. 그때 아주 중요한 꿀팁 알려줄게. 일단 내 배를 가릴 무언가가 필요해. 근데 카페에 만약에 쿠션이 없다? 그러면 내 배 치수를 정확히 아는 게 가장 중요해. 나는 한 뼘, 두 뼘, 세 뼘, 그리고 세로는 한 뼘 반. 뭐가 좋을까? <laughs> 이 친구가 좋겠다. 이렇게 앉았을 때 뱃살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, 자, 한 뼘, 두 뼘, 세 뼘, 한 뼘 반. 딱 나한테 맞춤되어 있는 가방이야. 그랬다니까. <laughs> 정말 웃기다. <laughs> 어때? 완벽히 가려지지? <laughs> 내가 어디 있었는지 몰랐지. <laughs> 두 번째 착장은 바로 벽돌룩이야. 일단 이 벽돌룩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이 옷을 입었을 때 벽돌로 이루어진 카페 아니면 뭐 벽돌집, 벽돌 포차 이런 데 위주로 가면 굉장히 좋아. 왜냐면 바로 이 베스트 이 부분과 스커트 이 부분이 내 것이 아닌 게 되거든. <laughs> 그래서 사실상 내 몸은 그냥 이쪽과 이쪽만 존재한다고 보면 돼. 이렇게 서 있었을 때 난지 몰랐지? <laughs> 그리고 이 옷을 입었을 때 조끼를 잠그는 것도 당연히 예쁘겠지만 이렇게 그냥 무심한 듯 풀어주는 게 더욱 좋아. 물론 나는 잘 안 잠겨.
아이고, 나와버렸네. <laughs> 한번 잠궈볼게.
어때? 별로 핏은 이쁘지 않아. 그러니 풀어주는 게 더 좋아.
아, 잠깐만. 아, 잠시만요. 아, 아, 이거 좀 풀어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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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쉬었다 갈게요. 아, 씨발, 죽는 줄 알았네. 어. 짜잔! 바로 세 번째 착장인데요. 지금 이 올리브색이 유행을 하기도 하고 특히나 like Jennie, 제니 씨가 이천이십오 에프더블유 컬렉션에서 선보인 옷이기도 해요. 이렇게 위에는 펑퍼짐함으로 뱃살을 잘 가려주고 아래는 스쿨룩 가라로 상큼하면서도 약간 올리브스러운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. 사실 이 안엔 엄청난 비밀이 있는데요. 여기를 살짝 걷어보면 치마는 다 잠그지 못했어요. <laughs> 대신 이 펑퍼짐한 옷으로 살며시 툭 무심한 듯 가려주면 굉장히 날씬해 보이죠? 여러분들도 이 꿀팁 꼭 써먹으세요. 짜잔! 다음 룩은 바로 부유방 룩인데 어, 사실 내 몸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선 시선 분산이 필수야. 그래서 난 이 부유방에 시선을 오게끔 이렇게 처리를 했어. 이런 착장으로 그 돼지지만 마른 편에 속한 마른 것처럼 보이는 그런 신뢰와 믿음을 주는 듯한 그런 믿음을 주는 피그말리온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어. 뭐 내가 오른쪽 부유방에 자신 있다? 왼쪽 부유방에 자신 있다? 그건 뭐 선택을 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우리 탄수들의 그 장점, 장점인 오른쪽 혹은 왼쪽 그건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해.
마지막 룩은 내가 노량진 수산시장 갈 때 자주 입는 룩인데 은갈치 룩이라고도 불려. 이게 바람이 펄럭펄럭거릴 때 극대화되는 효과를 누릴 수 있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, 바람이 앞으로 오는 경우 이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어. 그래서 바람이 옆으로 오거나 뒤로 오거나 그럴 때 풍속을 맞춰서 자유자재로 내 몸매 체형을 관리하는 게 중요해. 그리고 우리 탄수들 바베큐 굉장히 좋아하지? 그 바베큐 할 때 가장 중요한 과정이 하나 있어. 바로 쿠킹 호일 안에 육즙을 가둬서 풍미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야. 패션도 마, 패션도 마찬가지야. 이 쿠킹 호일 안에 지방을 꼼짝없이 가둬서 우리의 매력을 더욱더 극대화시킨다는 그런 과정이랄까? <laughs> 탄수들, 오늘 룩북은 여기까지야. 다음에 우리 또 만나. 안녕! <laughs> 아, 피곤하다.